본론으로 돌아와서 베이비도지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이 베이비도지코인은요, 이 하단 채널 이 구간에서부터 이 상승 추세를 잘 만들어주면서 연이은 매집봉과 동시에 하방 경직 강하게 받아주고 있습니다. 즉, 이 현재의 조정은요, 이 비트코인의 이 건전한 조정, 이 눌림으로 인한 여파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 베이비도지코인 앞전에 이 구간, 그리고 이 구간, 이 구간, 이 구간에서부터 추천드리고요. 이 128%, 68%, 43%, 62% 무려 이 4연속 큰 수익을 안겨드리고, 제가 이 구간에서 1차적으로 이 상단 채널 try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전 영상 보겠습니다. 5일 이평선이 고개를 들어주고 22평선 돌파, 그리고 이 상단 위에 이 볼린저 밴드 지지받아주면서 과거에 강한 급등을 만들어주었었던 이 상단 채널 돌파 안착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위치에서는 손익비가 굉장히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확히 말씀드린 것처럼 이 위치에서 이 상단 채널 돌파 후에 재차 눌림, 이 건전한 조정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는요 이렇게 유튜브 영상으로 자신있게 지금 이 위치에서 단기로 이 상단 채널 이 구간까지는 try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정확하게 예상한 흐름 나와주면서 결과로 보여드립니다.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다들 아실 테고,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요 이전 영상들을 돌려보시거나 이 정보방에 입장을 하시면 제가 지금껏 추천드렸었던 이 모든 내용들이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 정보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이 영상 속 제 개인 번호 010-5880-8646번으로 연락 남겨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고, 여러분들의 이 보유 종목 상담, 들고 계신 종목의 타점이 문제가 없는지, 이 손실이라면 손절을 해야 되는지, 추가 매수해야 되는지 분석해드리고, 또 이 급등 종목 추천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연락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베이비도지코인, 이 BSC 트위터를 보시면요, 페페코인, 플로키, 그리고 봉크, 이 바이낸스 2023년이라는 이 트위터가 나와주면서 바이낸스, 이 베이비도지 코인은 이라는 이 의미심장한 글이 올라왔는데요. 현재 이 베이비도지 코인이 글로벌 거래소 연이은 상장이 나와주었지만 이 바이낸스에서는 아직까지 상장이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 많은 홀더분들이 이 바이낸스 상장에 굉장한 기대를 걸고 있고, 그리고 이 바이낸스 측에서도 이 베이비도지 코인의 언급을 지속적으로 하면서 최근에는 이 DEX 거래소 내에서도 이 거래량 1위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베이비도지 코인이 바이낸스 상장은요 기정사실화라고 볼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다만 그 타이밍을 명확하게 알지 못한다라는 것이고 임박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 베이비도지 트위터에서 MEXC 그리고 후오비, 이 쿠코인, 이 거래소에서 이더체인을요 지원해준다고 합니다. 이 굉장히 좋은 호재죠. 이전에는 이 BSC 체인으로 전송을 가능했었는데 이더체인이 도입이 되면서 이 전송 수수료가 없어졌기 때문에 이 베이비도지를 활용하는 것에 있어서는 굉장히 긍정적인 여파를 불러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거기다가 이 밈코인 시장의 활력을 불어넣어줄 기사가 나왔는데요. 밈코인 봉크 폭등, 이 도지코인 비켜 국내외 거래소 잇따라 상장. 이 기사를 보시면요, 이 봉크코인이 대표 밈코인 도지코인 자리를 넘보고 있다면서 이 국내외 주요 거래소에서 잇따라 상장을 하고 일주일 새 무려 이 160% 급등을 했다고 합니다. 즉 이런 밈코인들의 폭발적인 상승 그리고 이 시장에서 관심을 이끌어주고 있다라는 점은요, 이 봉크코인 이외에도 시바이누, 베이비도지코인 등 이 밈코인 테마 전환이 되면서 밈코인 대장코인, 이 도지코인은 굉장히 강한 이 매수세와 동시에 이 본격적인 밈코인들의 이 상승 랠리 흐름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베이비도지코인 차트적 위치도요, 현재 캔들이 지속적으로 강한 이 저항작용을 하고 있는 이 상단 채널 이 부분에서 이 지지부진하고 있지만 이 저점은요 꾸준히 이런 식으로 올려주면서 연이은 매집봉 출현하면서 물량을 소화해주고 있는 이 윗꼬리 캔들이 주기적으로 나와주고 있고, 이 지켜줄 자리는요 지켜주면서 이 5일 이평선 그리고 22평선, 62평선, 이 장기 이평선을 62평선이 골든 크로스 나왔기 때문에 이 상단 채널 돌파 안착만 해준다면요, 엘리엇 상승 파동 1파, 2파 그리고 3파 이 가장 큰 임펄스 파동 나와줄 수 있는 위치입니다. 이 베이비도지코인의 본격적인 이 상승 랠리, 이 상단 채널을 돌파 안착 일봉으로 마감해주는 구간에서 이 다음 상승 파동이 시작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베이비도지코인은요 아직까지 우리가 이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베이비도지코인은 현재처럼 이 저점 구간, 이 구간에서 잡아간다면 몇백 퍼센트 그리고 몇천 퍼센트, 이 몇만 퍼센트라는 인생 역전의 기회 충분히 옵니다. 이 과거의 불장의 히스토리를 보면요, 알트코인들의 대폭등 시기에서는 이 NFT meta, 밈코인 meta, 웹3, P2E 등 이 다양한 메타가 전환이 되었을 때 강한 이런 식으로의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현재처럼 뚜렷한 메타 전환이 없는 이 시기에서는요, 하나의 메타를 주도해줄 수 있을 베이비도지 코인뿐만 아니라 지금부터 눈여겨보면서 관심을 가지셔야지만 이 폭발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것인데요. 그 이유가 현재 거래소를 보시면요, 굉장히 저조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먼저 보실 차트는 이 하이파이 코인 차트입니다. 이런 저조한 시장 분위기에서도 불구하고 지난 주말 하이파이 코인이 506원에서부터 이 807원까지 급등 나오면서 무려 60% 이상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 하이파이 코인을 누누이 강조드리고 말씀을 드렸었고, 연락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순차적으로 문자로 이런 식으로 하이파이 코인 매수 타점 보내드렸죠. 문자 보시면 제가 9월 2일 523원에서 매수 가격 잡아드렸고, 제가 종목 추천 문자 보내드린 시점으로부터 예상 시기보다 빠르게 움직이면서 50% 이상이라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즉 문자 받으시고 진입하신 분들은요, 단 하루 만에 50% 이상이라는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그리고 또 이 BTC 종목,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 추천드렸었죠. 9월 1일 날 370000 라인에서부터 1393730 라인까지 상승률이 무려 270%가 넘는 이런 대시세가 나왔습니다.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도 제가 이전 영상에서 이 신규 상장 빔 나온다고 이 상장 첫날부터 강조드렸었고, 이 구독자분들에게는 이전과 동일하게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 이 매수 타점 정리해서 문자로 이런 식으로 한 분 한 분 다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9월 1일 오전 8시 55분에 문자 드렸으니까 단 2시간 만에 급등이 나오면서 200% 넘는 수익을 챙겨 가셨던 거죠. 최근 종목 추천드렸었던 종목들이 굉장히 빠르게 단시간에 연이어서 터져 주었죠. 마지막으로 이 아크코인도 9월 2일 날 대략 제가 320원부터 463원까지 40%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제가 지지난 영상에서 미리미리 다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아크코인도 마찬가지로 제가 28일 이날이죠. 320원 이 부근에서 매수하시라고 이렇게 문자 드렸고, 아크코인이 단 5일 만에 40%가 넘는 상승이 나왔죠. 자, 보이시는 것처럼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루 이틀 또는 일주일, 열흘 안에 몇십에서 몇백 퍼센트 수익 가져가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장이 안 좋고 저조하다고 해서 아무것도 상승이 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 수많은 이 코인 생태계 안에서 이 급등할 종목들 갈놈은 갑니다. 다만 얼만큼 많은 코인들을 아는지가 중요하고 아는 만큼 보이는 거겠죠. 제가 그런 상승 국면 초입, 이 turnaround 직전의 종목들만 추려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제가 지금껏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급등이 나온 코인들과 정말 동일한 패턴의 흐름으로 이 세력이 매집 중인 코인이 있습니다. 이 코인은 대략 시총이 600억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주체 세력이 매집하고 마음만 먹으면 쉽게 이런 식으로 큰 이 급등 랠리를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막 한 달 또는 두 달 뒤에 상승 나오는 이런 단기 투자 코인은요, 불장 아니면 절대 추천 안 드리고요. 그때그때 장세에 맞게 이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이 고래 세력 진입 또는 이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되면 빠르면 3일에서 4일, 이 열흘 안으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코인들로만 분석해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부터 도대체 그 코인이 어떤 건지 제가 공개해 드릴 텐데, 그 전에 방금 보내드렸었던 문자, 나도 실시간으로 급등 종목 미리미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010-5880-8646 이 번호로 문자 숫자 1 보내주시면 제가 이 보이시는 것처럼 한 분 한 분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단기간에 급등이 임박한 종목을 무료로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금전 요구 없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보내주셔도 되고요. 제가 답장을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먼저 보내주셔야 빠르게 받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영상 시작할 때 여러분들에게 깜짝 선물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 선물이 바로 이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알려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 코인명과 그리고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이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을 하는 건 바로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을 한다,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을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을 한다, 매도를 할 수 있는 리스크가 굉장히 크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을 참고하시면 매매에 있어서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프로그램 사용 방법 원하시는 분은 문자로 선물이라고 남겨주시면 사용 방법과 빠른 시일 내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세력 종목까지 챙겨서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투자를 하시면서 기관이나 고래, 세력들은 도대체 어느 구간에서 얼마나 투자를 하고 매집을 크게 들어오는지, 타이밍이 언제인지, 또는 어느 코인의 매집이 가장 크게 들어왔는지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많이들 궁금하시죠? 바로 지금 보여지는 이 데이터 지표가 기관이나 세력들의 움직임, 매수 시그널을 확인하는 on-chain 데이터입니다. 이 지표는요, 제가 개인적으로 매달의 정보 이용료를 지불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유료 정보인데요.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거대 자본, 블랙록, JP모건, 그레이스케일 등 큰 세력들의 자금 흐름들이 이 데이터 안에는 다 나오기 때문에 앞전에 급등 종목을 추천드리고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차트적 분석 이외에도 이런 수급, 거대 자금이 이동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이 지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파악하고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 지표 보시면요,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 지표인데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 굉장히 큰 이 고래 세력 매집이 들어온 게 보이실 텐데요. 이렇게 들어오고 난 뒤에 추 4일 뒤에 무려 170%가 넘는 이런 강한 큰 상승이 나왔었는데요. 현재 이 지표가 바로 이번에 또 한 번의 급등이 임박한 코인 고래 세력이 입장한 그 코인의 지표입니다. 보시면 앞전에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처럼 그래프가 굉장히 크게 주기적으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게 보여지실 텐데요. 사이버 커넥트 코인이 이런 식으로 굉장히 큰 대량 매집이 들어오고 나서 단 4일 만에 170%라는 상승이 나왔었죠. 그렇다면 현재 이런 식으로 크게 잦은 대량 매집이 들어온 이 코인은 몇 프로의 상승이 나올지 몇십 프로 또는 100% 이상의 상승 나와줄 수 있습니다. 즉 결국은 거대 세력이 들어왔고 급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미리 발빠르게 선점을 하셔야 하고, 이번에는 차트를 살펴보시면요, 업비트에서 강한 급등을 주도해 주었었던 한 코인의 차트인데 이 차트 보시면요, 고점에서부터 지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낙폭 흐름을 이어오고 이 바닥권 구간에서 주기적으로 이런 식으로 윗꼬리 매집봉과 동시에 거래량들이 크게 들어오고 마지막으로 개미를 털어버리는 조정 눌림 후에 이 장기 이평선 돌파와 동시에 이런 식으로 굉장히 큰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저점에서부터 이 고점까지만 봐도 상승률이 무려 300% 이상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거 알려드렸던 이 패턴, 이 고점에서부터 낙폭 후에 거래량들이 들어옴과 동시에 이 매집봉들 출현하고 마지막으로 이런 이 개미 터는 조정, 이 눌림 후에 이 장기 이평선 돌파와 동시에 강한 급등이 나왔었던 이 패턴을 잘 기억해 두시고요. 자, 지금 보이시는 이 차트가 바로 오늘 공개해드리려는 코인의 차트인데요. 잘 보시면 이전 차트와 동일하게 이 고점에서부터 낙폭 후 이 구간 구간마다 이 거래량들이 들어오면서 매집봉들도 주기적으로 출현을 했죠. 심지어 이전 차트보다 거래량은 훨씬 더 크게 들어와 주면서 이런 윗꼬리 매집봉의 크기도 훨씬 더 주기적으로 나와주고 있고요. 이 개미를 터는 조정 눌림 후에 이 장기 이평선 이 구간을 돌파 이 직전의 모습이라는 것은요, 이전 차트처럼 이렇게 돌파와 동시에 강한 이 급등 크게 나와줄 수 있다라는 것이겠죠. 차트 이외에도 세력 수급 데이터 지표에서도 강한 수급이 포착되었기 때문에 급등이 빠른 시일 내에 나와줄 수밖에 없고 최소 50%, 더 나아가서 100%, 200% 뛰어넘는 상승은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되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 코인 여러분들 급등 전에 빠르게 매집하셔야 합니다. 이 급등이 임박한 이 코인 정보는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제가 아침이든 밤이든 시간 상관없이 실시간으로 연락 주신 분들 한해 순차적으로 답변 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셔서 성공적인 투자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